21세기의 미래학자인 엘빈 토플러는 21세기 성공의 법칙은 결국은 선택과 집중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선택과 집중. 다시 얘기하면은 어떤 일을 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것이 부자가 되는 가장 첫 번째 길이고, 부자가 되는. 그리고 그 일을 선택했다면은 그 일을 얼마나 집중할 것인가가 성공의 두 번째 키워드라고 그랬습니다. 21세기 미래학자가 얘기했던 선택과 집중이 있어서 어떤 일을 할 것인가를 선택한 것, 그 뉴스킨을 선택한 것은 잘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뉴스킨은 검증된 시스템이에요. 일반 사회에서의 성공은 검증이 됐다라고 보기에는 너무 난해하고 너무나 많은 변수들이 작용하고 있고 개인의 경험치나 능력치들이 너무 다양하게 반영되어지기 때문에 1 더하기 1은 2다 라는 공식이 성립될 수가 없는 성공의 세계입니다. 그러나 뉴스킨의 세계에서는 공식처럼 명확하게 증명됐습니다. 이론과 실제가 명확하게 증명됐는데 뉴스킨의 보상 플랜이 바로 이론인데 너무나 명확합니다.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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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성공합니다라고 밝혀졌고 또 실제 그것들을 하나하나 수행해 가지고 결국 이뤄낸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이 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 중에서도 많고 또 그것을 향해서 우리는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경제적 성공의 부분에 있어서 가장 명확한 세계에 우리들이 들어왔고 이제는 그 규칙에 따라서 내가 할 일을 성실하게 해내면 된다라는 것이거든요. 성공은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선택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뭘 선택할 것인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우리가 선택한다면은 세 가지를 제가 제안을 해보겠습니다. 경제적으로 성공한 삶을 살고 싶다. 두 번째, 경제적으로 그저 그런 삶을 살고 싶다. 세 번째, 경제적으로 실패한 삶을 살고 싶다. 여러분들이 선택한다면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만약 이게 선택으로 결정되어질 수 있다면은 여기서 아무도 3번을 선택할 사람은 없고요. 2번을 선택할 사람도 없습니다. 전부 1번을 선택할 것입니다. 성공이 선택이라고 제가 주제로 얘기했는데 만약에 이 성공을 선택할 수 있다면 우리는 1번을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1번. 경제적으로 성공한 삶을 살고 싶다라는 거에 대해서 선택할 거에 대해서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뉴스킨에서 진짜로 성공하고 싶나요? 뉴스킨에서 실패하고 싶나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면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뉴스킨에 전부 성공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누구는 성공하고 누구는 그저 그렇고 누구는 실패하고 있잖아요. 열심히 도전하지만은 도대체 어떻게 선택을 해야 뉴스킨에 성공할 것인가, 뉴스킨의 성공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제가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선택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성공하기를 선택했고 뉴스킨에서 성공하기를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업자들은 뭘 하냐면요. 1번, 내가 지금 무엇을 선택하고 행동해야 될지를 알고 있습니다. 뉴스킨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지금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행동해야 될지를 알고 있어요. 너무나 쉬운 이제 문제입니다. 다 끄덕끄덕한. 여기서 no 얘기할 사람 한 명도 없죠. 세 번째, 그리고 오늘 내가 선택하고 행동해야 될 것들을 행하지 않는다면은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도 이미 알고 있죠. 그렇죠? 내가 오늘 선택하고 행동해야 될 것들을 행하지 않는다면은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것들에 대해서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왜 그럴까에 대해서 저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뉴스킨은 단순하고 반복적인 것들로 되어 있는데 왜 사람들이 왜 게으를까? 왜 나태할까? 우리 몸은 너무나 단순해서 내 뇌가 시키는 대로 명령에 굉장히 잘 따르는 충실한 종인데 내 몸에는 문제가 없는데 내 몸을 다루는 내 정신의 세계가 도대체 뭐가 문제가 있길래 게으름을 선택하고 때로는 나태함을 선택하고 때로는 부정적을 선택하고 부정적임을 선택하고 때로는 미루는 걸 선택할까? 아니, 부정보다는 긍정을 선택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나 긍정 선택해야 돼 하면 내 몸 따라주거든요. 내 나태함을 선택하기보다 부지런을 선택하면 내 몸이 따라주는 거예요. 왜 그 단순한 것을 내 몸은 내가 선택한 대로 행동하는데 왜 나태함을 선택해가지고 부지런함을 선택하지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얻어질 것들을 얻지 못할까라는 것이거든요. 우리 몸은 마치 그 자동 자판기와 같은 버튼을 누르면은 내가 선택한 것들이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내 몸속에, 내 머릿속에는 그렇게 많은 것들이 있지는 않거든요. 몇 개 있습니다. 부지런함을 선택할 것이냐, 나태함을 선택할 것이냐, 부정을 선택할 것이냐, 긍정을 선택할 것이냐, 슬픔을 선택할 것이냐, 즐거움을 선택할 것이냐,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모든 건 상반되는 것이기 때문에 상반되는 것 중에서 긍정적인 것을 선택만 하면은 그 긍정적인 것들이 이제 나오게 돼 있고 그것이 행동하도록 돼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것이 행동하기 이전에 선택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울까라는 걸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도대체 왜 그럴까? 많은 사람들이 진짜로 제가 지금 여기서 1번과 2번과 3번을 이미 다 알고 있다라고 그랬거든요. 지금 뭘, 뉴스킨을 성공하기 위해서 지금 뭘 해야 될지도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것을 선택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무엇을 해야 될지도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선택 안 하는 거예요. 혹은 반대되는 걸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이것들을 선택하지 않으면, 이것들을 행동하지 않으면 내 미래가 어떻게 될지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것들에 대해서, 옳은 것들에 대해서 선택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만약 그것만 선택했더라면 내 몸 따라서 행동할 텐데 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행하지 않는다. 왜 그럴까 생각해요. 여러분, 왜 그럴 것 같습니까? 알고 있고 이해하면서도 우리가 맨날 시스템에서 배우고 강의 듣고 탱코하고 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는 것은 많은데 행동을 하지 않잖아요. 알고 있는데 선택하지 않잖아요. 왜 그럴까라는 것이거든요. 저는 답을 이렇게 한번 정의해 봤습니다. 의심하기 때문이다 라고 제가 정의를 해봤습니다. 지난번 런던 올림픽에서 펜싱에서 금메달을 땄던 박상영은 뭘 주문을 외웠습니까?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라를 외워가지고 결국은 결코 이길 수 없는 그 게임에서 이겨가지고 금메달을 땄습니다. 이번 펜싱에서 나온 또 다른 메시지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습니까? 의심하지 말라 했죠. 의심하지 말라. 그 점수가 박빙을 이루고 있을 적에 내가 선택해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공격을 의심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점수를 잃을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그렇지 말고 내가 공격하면은 내 공격에 대해서 분명히 나는 점수를 딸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고 과감하게 밀어붙이라는 뜻이었거든요. 네 행동, 네 생각을 의심하지 말고 그대로 실천하라는 거였거든요. 자신을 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의심하면 흔들리기 때문에 자신 있는 행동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점수를 먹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었거든요. 의심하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해봤습니다. 본인의 성공을 의심하기 때문에 집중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왜? 내가 지금 해야 될 일도 알고 있고 오늘 해야 될 일도 알고 있고 이것들을 하지 않으면 내 미래가 어떻게 될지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를 아무리 곰곰이 생각해봐도 찾지 못했는데 결국은 이제 여기서 찾았습니다. 1번.
본인의 성공을 믿으라. 본인의 선택과 행동을 믿고 확신을 가지라. 작은 것들에 의미를 두고 끊임없이 반복하여 행동하라.
좋습니다.
본인의 성공을, 내가 뉴스킨 성공하기로 왔습니다. 처음에 초심을 갖고 왔습니다. 나는 성공할 거야 왔습니다. 그런데 이 성공은 내가 성공할 수 있다라는 이 믿음에 대해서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이 흐려집니다. 성공할 수 있을까? 성공해낼 수 있을까? 어쩌면 안 될 것도 같은데? 라는 것들이 내가 옳은 걸 선택하고 옳은 걸 행동하는 데서 가장 결정적인 장애 요소가 됩니다. 그게 방해 요소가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성공을 강하게 믿었을 적에는 내 열정과 의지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내 행동이 반영이 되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의심이 늘어날수록 나는 자신감을 잃어가기 때문에 점점 소심해지게 되어지는 것이거든요. 그 다음에 내가 내 정신적으로 내 성공의 믿음이 작아지게 되면 내 본인의 행동에 대해서도 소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의심하는 거야. 내가 이거 했다고 성공할 수 있겠어? 나는 뭐 이것 조금 겨우 이거 됐네 라는 것들이거든요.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작은 것들이 모여서 결국은 큰 걸 이루는 것이지, 뉴스킨에서는 대단한 한두 가지 몇 건에 의해서 성공이 당겨지거나 성공이 크게 다가오진 않습니다. 뉴스킨은 굉장히 잘잘한 것들의 모임이다. 잘잘한 것들의 반복이 모여서 결국은 쌓이고 쌓여서 성공이 이루어지는 것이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것들이 성공하는데 결정적인 어떤 그 요소라는 거에 대해서 내가 믿어야 되는 거야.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작은 행동이 나는 지금 성공에 가고 있는 거야 라는 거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라는 것이거든요. 작은 것들의 의미를 부여하고 그 다음에 끊임없이 작은 것들을 반복해 살아가는 것이거든요. 에게 요구돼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크게 대단한 걸 하고 있는데 뉴스킨을 성공했던 사람들은 뭔가를 크게 했을 거야 라는 걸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시겠지만 그 본질의 세계 파고들면은 분명히 그들도 작은 것들을 부지런히 반복을 해서 활동량을 늘렸기 때문에 했던 것들이지 어느 날 한두 건, 뭐 두세 건 크게 터뜨려서 된 경우는 없다라는 사실이거든요. 예외가 없습니다. 저는 이 사업을 해오면서 경험하고 느꼈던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많이 가끔 얘기를 했었죠. 나는 참 운이 좋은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대단한 것 한 것도 같지 않는데 돌아와서 보니까 내가 현재 이 위치에 올라와 있더라라는 것이거든요. 내가 과거 했던 그런 것들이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칠까라는 것라고 생각을 별로 안 했던 것들이었는데 뒤돌아보니까 그것들이 모여서 나라는 존재가 어느새 이 위치에 와 있더라는 것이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것도 그 결과만 보고 얘기하는데 그 과정을 보게 되면요.
내가 현재 의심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들, 의심해서 행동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물론 거기서 이제 철학의 차이가 있겠죠. 본인의 성공에 대한 믿음을 절대 의심하지 않았고 본인의 작은 행동이 이 성공으로 가고 있는 결정적인 어떤 행동들이라는 사실에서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열정적으로 반복적으로 양을 많이 늘렸기 때문에 성공을 해낼 수가 있었겠죠. 그렇지 못했던 사람들은 본인의 성공을 의심했고 내가 한 행동이 성공에 크게 도움이 되겠어라는 것들에 대한 의미를 크게 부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활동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결과적으로 뉴스킨은 활동량에 의해서 성공으로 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느냐, 얼마나 많이 이해하고 있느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내가 얼마나 많이 행동을 했느냐에 의해서 결국은 성공이 결정되어진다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행동량, 활동량을 늘리기 위한 그 전 단계로서 본인의 성공을 의심 없이 처음에 믿었듯이 지금도 믿는다는 사실이거든요. 그리고 내가 행동하고 있는 거, 내가 선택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도 믿으라는 것이거든요. 의미를 또 믿으라는 것이거든요. 의미 없이 생각하면은 이것은 일이 재미없습니다. 생각 없이 행동하면 일이 재미없잖아요. 그냥 매너리즘에 빠지잖아요. 반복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그러나 내 작은 것들에 대해서도 의미를 두는 거야. 내가 지금 비록 작은 행동이지만 내가 지금 전화를 누구를 컨택하고 있고, 내가 누구하고 우정을 지금 쌓고 있고, 누구하고 내가 지금 SNS에서 피드를 올리고 있고, 내가 누구한테 SNS하고 컨택을 하고 있고, 내가 메타에 대해서 홍보를 하고 있고, 메타에 대한 정보를 누구한테 주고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의미를 두면서 이런 것들이 모여서 나는 성공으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이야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행동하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야만 내가 나를 통제할 수 있는 거야. 내가 나를 내 의식에서 하게 되면요, 의식하지 않는 행동들은요, 잠재의식 속에 들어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의식하지 않는 것은요, 그러니까 그 운전수하고 조수가 같은 차를 타고 어디를 갑니다. 조수는요, 같은 길을 가지만은 어떻게 해서 그 길을 왔는지 모릅니다. 의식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가기는 갔지만은 운전수는 어떻습니까? 의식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빨리 그것이 내 의식의 세계에 자꾸 들어가게 되면은 잠재의식 속에서 자리 잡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잠재의식, 잠재의식 자꾸 얘기합니다. 의식하지 않는 행동이 잠재의식에 들어가려면요, 수천 번, 수만 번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의식하면서 하는 행동은요, 잠재의식이 굉장히 빨리 들어갑니다. 100배, 20배 빨리 들어갑니다. 내가 행동을 할 적에도 의식하면서 하는 행동은요, 잠재의식이 반복적인 행동을 잠재의식이 빨리 들어가서 반복적으로 부지런히 할 수 있도록 되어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이. 그러니까 우리 어떤 행동을 하면서도 의미를 부여하면서 행동을 하자는 것이거든요. 두 번째가 한번
2. 더 대단한 것을 해야 하는데 라고 생각하지 마라. 자기가 하고 있는 작은 행동들을 의심하지 말고 집중하라.
내 성공을 믿으라. 어렵나요? 아, 믿으세요, 그냥. 그리고 본인이 선택하고 행동한 것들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라. 내가 성공, 이건 이 행동들이 결국 성공으로 가는 길이야 라는 확신을 가지라. 어렵지 않는 거잖아요. 작은 것들이 의미를 두고 끊임없이 반복하라고 제가 행동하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작은 것들에 의미를 두지 않고 행동하게 되면은 일이 재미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런 것들이 습관이 되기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라는 것이거든요. 작은 것들, 여기서 얘기한 작은 것들, 의미, 끊임없이 반복, 행동 이런 단어들을 얘기했습니다. 두 번째가 더 대단한 것을 해야 하는데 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대단한 것들 했는데 나는 왜 대단한 것들이 안 될까? 저 사람 TR을 벌써 서너 개 했는데 대여섯 개 했는데 나는 왜 안 될까? TR이 서너 개, 대여섯 개가 하루아침에 됐겠습니까? 거기 되기까지 얼마나 반복적으로 잔잔한 것들에 대해서 열심히 했겠냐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한두 건 해가지고 터뜨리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세상은 그렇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이게 작은 것들 반복적으로 정성을 들이고 의미를 부여하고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루어졌던 것들이지, 작은 것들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 정성을 들이지 않는다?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행동을 하더라도 정성을 들였느냐, 최선을 다했느냐, 노력을 했느냐에 대한 에너지가 들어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행동을 했는데 그냥 생각 없이 행동했어요. 그냥 의미 없이 행동했어요. 그런 행동은 100번, 1000번 해도 별로 중요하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자기가 하고 있는 작은 행동들을 의심하지 말고 집중하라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여기서 의심이라는 개념을 두고 얘기하는 거예요. 작은 일에 집중하라.
티끌 모아 태산, 작은 것들, 별것 아닌 것들, 이런 것들이 모여서 성공을 이룬다.
그러면 뉴스킨에서 작은 것들이 뭘까요? 별것 아닌 것들이 뭘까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어요. 내가 맨 처음에 얘기했지 않습니까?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를 알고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걸 스폰서한테 물은다? 우리는 그동안 수없이 배워왔잖아요. 내가 할 일이 지금 해야 될 일이 아직도 모른다. 그럼 바보죠. 맨날 가르치잖아요. 맨날 시스템을 가르치고 스폰서 가르치고 템포에서 가르치고 온라인 강의에서 가르치고 그렇게 많은 걸 배웠는데 내가 지금 해야 될 걸 아직도 모른다?
그 말이 안 되죠. 어쩌면은 아무 생각 없이 참여했다는 것이죠. 아직도 모른다면 아무 생각 없이. 왜 이 일을 할 적에 생각 없이 참여합니까? 오늘 이전까지는 생각 없이 참여했다면은 지금부터는 생각과 의미를 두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내가 지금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알죠. 내가 오늘 무엇을 해야 될 일인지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내가 몰라서 성공을 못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거든요. 내가 오늘, 지금 또 내가 오늘 행동하지 않으면은 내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무것도 않고 있고 오늘 지금 이 순간 어떤 걸 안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내 미래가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는 걸 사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작은 것들, 별거 아닌 것들을 행동하지 않는다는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나는 나태함으로 빠져들고 매너리즘에 빠져들고 게으름에 빠져들고 부정으로 빠져든다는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성공을 내가 의심할 수밖에 없죠. 내가 성공할 수 있을까? 아니, 자기가 할 일도 모르고 있고 내가 오늘 이 일을 안 하면은 내 미래가 어떻게 된다는 사실도 알고 있으면서 그걸 안 한다면은 그럼 어디 가서 뭘 할까라는 것이거든요. 두 번째 키워드는 성공은 집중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이걸 알았습니다. 아, 이 원리를 알았어요. 나는 내 성공을 믿어. 진짜로 나는 믿는다. 나는 결국은 성공할 거야. 내가 선택한 행동한 것들, 결국 이 작은 것들이지만은 이런 것들이 쌓이고 모여서 성공을 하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하나하나에 대해서 정성을 들이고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다하자. 이것도 제가 믿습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 흔히들 이제 많이 배웠지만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안 썼던 것들이 였는데 오늘 제가 신경을 쓰도록 다시 한번 재정비해서 드리는 거예요. 작은 것들 내가 노력하고 정성을 들여 최선을 다해서 내가 이걸 하게 되면 결국 이것은 성공으로 가고 있는 거야 라는 거에 대해서 내가 의미를 두라는 거예요. 이거 해가지고 되겠어? 이거 조금 이따 되겠어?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는데, 내가 내 하고 있는 일에 자신을 안 갖고 있는데 나한테서 상대방한테 에너지가 전달되어지겠냐는 것이거든요. 정성이라는 것이 쏟아지겠냐는 것이거든요. 아니거든요. 이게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우리들의 철학이 중요합니다. 이 삶의 철학인 것이거든요. 성공은 집중이다라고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집중은 노력과 부지런함. 일반 사회에서의 성공자들은 천재성, 좋은 학벌, 많은 자본, 좋은 인맥, 고급 정보, 부지런함.
예, 좋습니다. 그러면 뉴스킨의 아닌 다른 세계에서 일반 성공자들을 한번 봐보자는 것이거든요. 집중이라는 걸 제가 이제 말씀드리기 때문에. 집중은 다른 말로 노력과 부지런함을 의미합니다. 노력과 부지런함.
여기에 정신적인 의미까지 포함되어집니다. 정성을 들이고 최선을 다하고 이런 것까지 포함된 것이 집중인 거예요. 행동적으로 생각 없이 열심히 하는 거 있잖아요. 이것은 저 옛날에 저 시골에서 농경시대 살았는데 동네 머슴들이 하는 일이었어요. 시키면 시킨 거 부지런히 합니다. 옆에 시킨 것만 하지 다른 것도 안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집중하는 것은요, 노력과 부지런을 하면 정성과 의미를 부여하면요, 그 사람은 진짜로 큰 일을 이뤄내는 사람. 주인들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머슴들은 그냥 집중만 합니다. 그냥 노력만, 그냥 부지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사회의 성공자들은요, 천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사회에서 성공한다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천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동선수 탑에 들어가려면요, 천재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노력만으로 절대 되지 않습니다. 그 0.1%의 벽을 뛰어넘지 못하는 거예요. 그 0.1%의 벽은요, 노력으로 커버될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 천재성입니다. 어떤 부분의 탑은 그렇습니다. 좋은 학벌, 진짜 우리나라의 스카이 정도 나오고, 진짜 학위 정도 받고, 이제 박사학위나 석사 받고 있고, 스펙을 많이 쌓지 않고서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우리나라에 1%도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많은 자본, 부자들은요, 많은 자본을 가지고 승부를 합니다. 성공자들은요, 부자들은 좋은 인맥을 가지고 성공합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인맥들입니다. 굉장히 고급 정보를 가지고 성공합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그 사람들은 부지런까지 하는 거예요. 또 부지런까지. 이런 것들이 성공에 굉장히 결정적인 요소들이거든요.
네, 일반 사회에서의 보통 사람들은 천재성, 좋은 학벌, 많은 자본, 좋은 인맥, 고급 정보, 게으름.
일반 사회에서 일반 보통 사람들은 천재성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좋은 학벌도 없습니다. 많은 자본도 없습니다. 좋은 인맥도 없고 고급 정보도 없는데 거기다 뭐까지 한다고요? 게으르기까지 합니다. 게으르기까지. 아니, 안에 가로친 것은 우리가 가질 수 없는 스펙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러니까 가로 밖으로 부지런함과 게으름을 꺼내놨거든요. 부지런함이라는 것은 내 선택이거든요. 내 선택이에요. 나머지 것은요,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어떤 굉장히 좋은 조건들이에요. 내가 노력해서 가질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내 몸속에 자연 이미 들어있는 부지런함과 게으른 것은요, 내 선택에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 사회에서 보통 사람들이 천재성도 없고 좋은 학벌도 없고 많은 자본도 없고 좋은 인맥도 없고 고급 정보도 없는데 게으르기까지 하기 때문에 결국 실패하는 것이거든요. 자, 우리로 뉴스킨의 세계에서 우리를 보도록 합시다.
제가 천재성이 있었다면 저는 뉴스킨 하지 않았을 거예요. 진짜 어마어마한 학벌을 가지고 있었다면 뉴스킨 하지 않고 난 성공했을 거야. 많은 자본이 있었다면 역시 그랬을 거야. 좋은 인맥, 그 정보가 있었다면 안 했을 거야. 그래서 저는 성공하고 싶어서 이런 조건은 없었지만은 부지런함은 자신 있었어요. 제가 본래 천성은 게으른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놀고 먹는 걸 좋아합니다. 그렇지만은 성공하려면 부지런해야 되겠더라고요. 밤낮 없이 부지런했습니다. 진짜로. 부지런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부지런은 뭐였냐면은 노력과 부지런하며 정성과 의미를 부여하면서 작은 일에 하나하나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왔던 것이지 제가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남들이 하지 못했던 할 만한 일을 제가 해서 이 자리에 왔겠습니까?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철학을 가져야 됩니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자, 여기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많이 읽혀지고 가장 많이 팔린 책입니다.
인생의 철학을 가지라. 일하지 않는 자, 게으른 자, 먹지도 말라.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0절. 게으르고 나태함의 인생은 파멸입니다.
네. 게으른 자는 먹지도 말라. 일하지 않으면 먹지도 말라고 그랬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살 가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게으르고 일하지 않는 자는 살 가치가 없다. 의미가 없다. 왜 사냐? 이런 것이었거든요. 2000년 전에도 이랬나 봐요. 그래서 얼마나 답답했으면 이런 메시지를 전달했겠습니까? 게으르고 나태하면 결국 인생은 파멸됩니다. 내가 오늘 게으르잖아요. 내 인생은 파멸로 가고 있다는 사실 아셔야 돼. 망칩니다. 내 인생만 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내 가족의 인생의 망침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내 작은 행동, 내 작은 생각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이거든요. 자, 믿으라. 누구를 믿으라? 믿으라. 나는 뉴스킨에서 당연히 성공한다는 것을 믿으라. 것이거든요. 믿으세요. 당연히. 조금도 의심하지 마세요. 의심한 순간 여러분들은 모든 것에서 이탈되어집니다. 모든 것에서. 그리고 당연하게 행동하십시오. 내가 행동하고 있는 이것은 내 성공에 당연하게 한 발짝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것에서 되겠어? 이 정도에서 되겠어가 아니라는 것이거든요. 행동함에 있어서 거기에 뭘 부여하라고 그랬습니까? 부지런함에다 뭘 부여하라고 그랬습니까? 정성과 최선과 의미를 부여해서 행동하고 선택하라는 것이거든요. 믿으십시오.